자, 프로토스네요. 예, 이번에는 Terran을 할까요? Terran? Terran 하겠습니다. Terran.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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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go go go. 예, 빨리 go go, 빨리 go go, 빨리 go go. 자, 이번에 보여줄 전략은, 예, 에스씨브이를 잡아 잡아. 예, 이번 전략 에스씨브이를 잡아 잡아 전략입니다. 자, 예, 이렇게 손을 풀어주고, 에스씨브이 잡아 잡아 전략은 어떤 전략이냐? 예, 저도 모릅니다. 예, 그런 전략 없습니다. 예, 이번에 보여줄 전략은, 예, 유혹마인 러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혹마인. 임요환 선수가 한번 그 오영종 선수를 상대로 썼던 전략인데, 예, 제 버전으로 약간 바꿔보겠습니다. 유혹마인 전략. 자, 이렇게 에스씨브이를 뽑아주고, 예, 이건 미네랄을 캐게 하고, 다시 한번 에스씨브이를 이렇게 뽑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잡아, 에스씨브이. 자, 에스씨브이. 자, 어, 자. 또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 너의 기억 그 속에서 난. 예, 임요환 선수가 그때 그 오영종 선수가 수원 결승전에서 그 포르노 맵에서, 아, 포르테 맵에서 그 뭐지? 예, 그 마인 깔았던 그 전략인데, 제가 로템에서 제 버전으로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스탑 마인 아닙니다. 제가 보여줄 전략은. 자, 이렇게 에스씨브이 한 개를 뽑고, 예, 미네랄을 캐면서, 자, 이렇게 웨리 포인트를 찍겠습니다. 웨리 포인트. 자, 이렇게 웨리 포인트를 찍고, 예, 자, 상대방이, 예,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예, 아이, 좋아요. 프로토스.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에스씨브이 두 시로 보내고, 예, 두 시로 보내고, 자, 그리고 제가 그 꿈이 에로 배우라서, 그 밤마다 그, <clears throat> 그, 그 뭐지, 신음소리 소리를 연습을 해요. 신음소리 연습. 그리고 그 동영상이란 동영상, 예, 유명한 동영상은 다 모니터링 하면서, 그 자기의, <laughs> 웃기세요, 이게? 진짜 남의 꿈 가지고 웃기세요, 이게? 진짜? 진짜 얼마나 모니터링 하기 힘든지 아십니까, 진짜? 예? 축구를 좋아하면 축구를 직접 해보고, 축구를 계속 보는 거고, 예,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으면 게임을 계속하면서 연습도 하고 그러는 거고, 잘하시는 실전 그, 프로 게이들과 직접 실전도 해보고, 예, 저는 에르베가 꿈입니다. 예. 그래서 그, 솔직하게 심정을 얘기하면은, 푸르나, 어, 맨날 제가 그거 다운로드 받고요. 푸르나에서 제가, <clears throat> 예, 여러분들이, 예, 웃음, 웃을 수 있지만, 저는 정말 프로 게이가, 아니, 정말 그, 꿈이, 예, 그겁니다, 진짜. 예, 웃지 마세요, 진짜. 예, 저는 정말 그, 아, 진짜 너무하네요, 진짜. 예, 전 진지하게 말한 건데, 정말 그 모니터링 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진짜? 맨날 그 보던 자료들, 그 중복 자료들 맨날 같이 또 보가, 봐가면서, 보기 싫은 것들 맨날 똑같은 거 봐야 돼요, 진짜.
맨날 여, 그, 아, 죄송합니다. 자, 이제 그만하고, 예. 어, probe 한 개 돌았네요. Probe 한 개. 자, 이렇게, 아, 자, 이렇게 미네랄 누르고요. 예, 그리고 와서, 예, 여기 supply depot를, 아이고, 아이고, supply depot 갇혔나요? 예, 자, supply depot 지어주고, 예, probe를, 예, 잡아주겠습니다. 예, 자, 세워두고, 예, 자, 도망가죠. 지금 에스씨브이 도망가는 척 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다시 도망가고, 여기에, 예, factory 하나를 이렇게 상콤하게 지어줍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barracks에서, 예, barracks에서 marine 한 기를 더 생산해주기 전에, 예, 어이구, pylon 하나 여기 짓네요, 위에. 자, 이렇게 도망갑니다. 어, 춤을 추면서. 자, 예, 그리고 와서, 예, 자, marine 한 개 더 뽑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아예 좋아요. Siege tank. 예, 어이구, 어이구, 도망가, 도망가. 어이, 자기 probe를 공격했나요? 아닌데. 예, probe는 에너지 안 따랐는데요. 자, dragoon을 피해서 도망와요. 예, 도망오고, 자, marine 한 개를 더 뽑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고, 예, 여기서, <clears throat> marine 두 개, 대개. 예, 그리고 여기 와서, 자, supply depot 하나 더 짓고요. 자, 그리고, 아유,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mine 업그레이드를 눌러주고, 예, mine 업그레이드를 눌러줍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vulture만 생산하면 되거든요. 예, 에스씨브이 생뚱 맞는 척 하면서 또 한번 정찰을 가고, 이 탱크 한 개를 뽑아주고, 여기를 지킵니다. 이렇게, 입구를. 자, 그리고 이 vulture 한 개를 딱 생산해줘요. 예, dragoon 내려갔죠, 한 마리. 예, 정확한 타이밍입니다. 제가 정찰 가는 타이밍까지 쟀기 때문에, 예, 그 타이밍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야, 사업까지 가요. 예, 이거는 뭐 소닉하게, 예, 낚였다. 예, 뭐 그런 거를, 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vulture 한 개를 또 뽑겠습니다. 예, 그리고 에스씨브이 한 개를 또 뽑고요. 예, 자, 여기 와서 또 vulture 한 개를 또 이렇게, 아, 좋아요. 자, 에스씨브이와 다두, 예. 자, 이거는 또 supply depot 하나를 더 생산해주고, 예, 여기 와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자, 도망가고, 예, 도망가고, 자, 여기 또 supply depot에서, 예, 탱크 한 개를 더 생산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탱크 한 개를 또 생산해주겠습니다. 이제 vulture 두 개죠. 예, vulture 두 개고, 예, 이제 에스씨브이 한 마리가 은근슬쩍 나가봅니다. 지금 dragoon 두 개 정도면은, 예, 바로 수영장을, 예, 만들 준비를 해줍니다. 자, supply depot 짓고, 예, 지금 두 마리네, 두 마리. 자, 여기 대기시키, 대기. 예, 대기시키고요. 자, 이제 vulture 세 개가 떠납니다, 이제. 예, 떠나요. 예, 떠나요. 지금 vulture 한 개 더 뽑고요. 자, mine을, 예, 와서 와봐. 와봐, 와봐. 예, 와서, 예, 이쯤에, 예, vulture 지금 나온지도 모를 겁니다. 자, mine을 이쯤에, 예, 이렇게 친근하게, 예, 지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도 mine을 이렇게 딱, 아, 좋아요. 자, 이제 갑니다, 병력. 예, 병력하고, 예, 이거는, 예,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dragoon, 예, 이제 유혹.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 자, 자, dragoon 빼기해야 돼, dragoon. <gasps> Dragoon 많네요, 생각보다. 지금 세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어, 세 마리다, 세 마리. 자, 이제, 예, 아, 일로, 일로. 예, 저쪽에는 낚았고, 예, 저기 지어주고, 예, vulture, vulture 더 와서, 예, 여기 지어줍니다, 여기에. 자, 탱크 한 기 더 빨리 뽑고, 마린 한 기 더 뽑고요. 자, 랠리 포인트 찍고, 예, 그 supply depot 하나 더 찍고요. 자, 지금 상대방이 모를 겁니다. 예, 모를 테고, 자, 여기 와서, 예, 이제 마인을 이제 슬슬 깔아줍니다. 이렇게, 슬금슬금. 자, 슬금슬금 깔아주고, 예, 여기도 슬금슬금 깔아주고요. 예, 그리고 vulture는 이쯤에 대기시키고, 예, 이거 한 번에 끝내야 돼요. 이거는 한 번에. 예, 자. 자, 유혹합니다, dragoon. 일로와! 지금 마린들이 유혹하죠. 자, 공격하면서, 예, 일부러 공격합니다, 지금. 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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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예, 빼줘, 빼줘, 빼줘. 예, 빼줘, 빼줘. 자, 수영장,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자, 수영장 개설. 야, 수영장 개설. 예, 바로 갑니다. 아, 좋아요. 자, 이거 와서 시간도, 예, 시간도 없고, 예, 못 도와주러 오죠, 지금. 예, 유혹마에. 자, 탱강이도 뽑고, 예, 갑니다, 이제. 자, 저 유혹, 아, 좋아요. 자, 여기, 아, 좋아요. 자, 공격하고, 예, 또 마인 깔고요. 자, 여기, 아, 좋아요. 잘 먹고 있어요, 잘 먹고 있어요, 잘 먹고 있어요, 잘 먹고 있어요. 자, 이제 공격하죠. 예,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예, 못 막아요, 이거는. 게임 세트입니다. 예. 이게 바로 유혹 마인입니다. 한 번에 공격을 해서, 예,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라. 지금 앞마당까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예, 못 막아요. 예, 탱크 계속 생산해주고, 마린도 생산해주고. 야, 깔끔해요, 깔끔해. 자, 예, vulture를 지금 공격해주고요. 아, 정말, 예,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예, 못 막습니다, 절대로. 자, 이것도, 아, 지지. 아, 깔끔해요, 깔끔해. 자, 누를 거, 예, 누를 거. 이게 바로, 예, 유혹 마인이죠, 유혹 마인. 자, 아, 완벽해요. 이게,